나오는데 일어났네. 낮에 되면 아침만 돼도 닭장이 없어요. 얘가 지금 수탉입니다. 얘는 벼슬이 아주 멋지네. 여기도 조그만 놈인데 이 이인자래네요. 이인자. 제, 쟤한테 밀리는 것 같고, 얘는 암탉이고, 애들이에요. 조그만 애. 조그만 애들이고, 얘네들도 이렇게, 얘는 애완용 닭이고, 이게 얘네들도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모여있네.
저기 들어가 있어.
닭장에는 없어요. 겁이 많아갖고. 네, 여기 있는 애들은 약 한 달 정도 지난 애들인데요. 한 달 정도 지나면 내일 이 정도로 큽니다. 근데 좀 작죠? 겁이 많아요, 애들이. 닭들은. 이제 날, 날, 날개짓도 잘하네요. 근데 잘 때는 위로, 여기 위에 기둥에 올라오진 못하고요.
네, 아직 이런 애들은 알은 당연히 못 낳고요. 저 중간 애들은 저기 우리에 있는데 지금 밖에 다 나갔어요. 오, 닭들도 이제 들어갈 때가 됐는데 저녁이 돼서 이제 알아서 닭장에서 저녁 먹고 이제 잘, 잘 자세합니다. 잘 자세. 고양이가 웬일로 왔나? 왜 이렇게 긴장하네. 얘네 아직 어려서 알을 못 낳는다고 하네요. 얘가 수탉이네, 수탉. 수탉이 아직 벼슬이 아직 안 나네. 아직 안 났고, 얘는 암컷. 둘은 수컷 같습니다. 얘가 좀 커 보이네요. 저기 저놈, 저놈 관상용. 잘 시간 되면 저 위로 자기네들끼리 뭉칩니다. 다들 가운데가 좋아서 서로 가운데 하려고 아주 난리예요. 제가 싸우나? 이렇게 되니까 다섯 마리인데 저렇게 다섯 마리가 자려고 들어와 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저녁 때 되면 저녁 자기 자리 잡아서 저렇게 뭉쳐 있어요. 추워서. 문을 닫아줘야죠. 청계 새끼들입니다. 얘는 지금 십 일 정도 된 애들입니다. 십 일 정도인데 되게 많이 컸어요. 되게 많이 컸는데 지금 어린애들이기 때문에 저녁에는 추워서 이렇게 열풍기를 켭니다. 열풍기 키면 빨갛게 나오는데 저녁에 추우니까 이렇게 해줘야지 좀 활동성이 있어요. 아직 알에서 깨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완전 다 잠이 들었네. 얘네들은 땅에서 자요. 네, 조용히 해야지 시끄러우면 깨요. 허리를 시작. 다 깼네, 다 깼다. 이거는 부화기입니다. 알을 여기다 넣어놓으면 지금 온도 습도를 맞춰주거든요. 온도는 삼십칠 점 오 도고 습도는 오십삼 퍼센트인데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 소주병에 있는 물을 가져와서 습도도 자동으로 맞춰주고 온도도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각도를 이제 한쪽 양쪽으로 이렇게 돌려줘요. 그래서 한 이십삼 일 정도 되면 알에서 새끼들이 깨어나오고요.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켜보다가 보통 이, 삼 일 안에 다 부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부화율은 약간씩 다른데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도 부화가 되고요. 이 안에서 삐약삐약 거리고 한 이, 삼 일 정도 더 여기서 있다가 지나면 이쪽으로 이동해서 이쪽에서 한 십 일 정도? 그러면 약간 지금 이것도 한 십 일 정도 된 애들인데 얘네들이 털이 많이 생겨요. 털갈이도 이제 시작한 애들도 있고, 여기는 거의 신생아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생아 개념으로 계속 뭐 애들하고 똑같아요. 잘 때도 보니까 되게 민감해서 저녁에도 좀 조금만 소리 나도 깨고 여기 이쪽에서 이제 있다가 저 밖으로 이제 이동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얘는 털이 많이 나요. 어휴, 어휴. 털이 많이 났어요. 아, 이, 이, 약간 모양은 좀,
색깔이 모양 다르거나 그러진 않아요.
모양은 비슷한데?
요게 청계. 푸르스름해. 푸르스름.
그래요?
요게 푸르스름해. 그러고.
아, 많아요, 많아요. 가다가 깨질 것 같아요, 그래도.
아니, 잘 가.
음. 아, 노른자가 확실히 좀 다르네.